안녕하세요, 아랑입니다. 오늘은 앞전에 못한 붕어 플라이 낚시를 하러 왔습니다. 제가 영상 처음으로 촬영한 곳이고요. 약간 좀 이른 것 같은데 혹시나 해서 와봤습니다. 오늘 좀 햇빛이 안 나서 애들이 없을 줄 알았는데 다행히 몰려는 있어요. 영상에 보이실지 모르겠네요. 약간 좀 때로 몰려 있는데 먹이 활동은 안 하는 것 같아요. 플라이대로 노려보겠습니다. 님핑 낚시예요. 마크 달고 플라이 훅 시죠? 타잉한 자작 플라이 훅이에요. 인터넷에 플라이 샵에 팔기도 합니다. 이런 거 붕어 훅 아니면 잉어 훅 거의 같이 쓰거든요. 잉어랑 붕어 같이 모여 있습니다. 아마 엄청 예민할 것 같은데 살짝 살짝 돌아서 상류 쪽에서 낚시를 해볼게요. 그리고 낚싯대는 이거는 자작 플라이대, 대나무로 만든 플라이대입니다. 릴은 2번, 3번이고요. 낚싯대도 2번, 3번 정도로 봐야 될 것 같은데 전부 통으로 대나무입니다. 뭐 할 일 없을 때 이런 식으로 그냥 낚싯대 만들고 있어요. 낚싯대가 짧아. 이게 7피트짜리? 릴을 한동안 안 썼더니 라인이 엄청 꼬이네. 이제 활성도 좋을 때는 애들이 막 폴링 바이트도 하거든요. 떨어지는 거 먹기도 하는데 아직 그 정도는 아닐 거예요. 입질이 하면 정말 간사함입니다. 이게 쫙 물고 가는 게 아니고 정말 살짝만 먹거든요. 찌가 거의 꿈뻑 그 정도예요. 되게 잘 봐야 되고 생각보다 떠 있네. 입질. 잠깐만, 이거 거의 떨어지는 거 먹게 해야 될 것 같은데 폴링 바이트 유도해야 될 것 같아요. 입질하는 수심 맞추기가 조금 어려워요. 위에서 뭐가 지렁이 같은 게 막 떨어지면 얘들도 순간적으로 입 벌려서 그냥 뻐끔하고 먹거든요. 계속 던져줘야 돼요. 다행인지 덜 예민하네. 작년에 처음 촬영했을 때 막 기겁하고 도망갔는데 애들이 아직 추워서 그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낚시를 하면서 패턴은 찾아봐야 돼요. 붕어 훅이 몇 개 있지만 그 중에서 또 잘 먹는 게 있단 말이에요. 수심을 더 올려볼까? 떠 있는 거 먹을 것 같은데 느낌상 쟤들. 낚시하면서 맞춰봐야죠.
애들 목줄도 탑니다. 엄청 예민해 가지고요. 일단 최대한 티팬 라인을 얇은 걸로 쓰고 있거든요. 08이에요. 물이 흘러주면서 바닥 파고 있으면 거의 100%거든요. 잉어하고 붕어랑 섞여 있습니다. 수심을 더 낮춰볼까? 오, 마크. 오, 마크 공격하려고 했어. 잠깐만, 수심을 더 낮춰보자. 올라와서 때릴 것 같기도 한데? 어? 잠깐만요. 좀 해보다가 카프콘? 드라이 낚시가 될 수도 있겠는데? 햇빛만 좋으면 참. 먹었다. 제가 먹었네. 봤다. <laughs> 먹는 걸 봤어. 응? 잉어 같다, 잉어 새끼. <laughs> 잉어, 잉어, 잉어. 응? 와서 먹는 걸 봤어요. 응? 보이시죠? 착하게 먹고 나왔습니다. 응? 걸린 거 아니에요. 교통사고. 먹는 거 봤어요. 지금 평강 끼지는 않았는데요. 딱 보였습니다. 저기 던지면 시끄럽기 때문에 다른 쪽에 조용히 던져줘야 됩니다. 자세히 보면 <laughs> 떨어지는 걸 먹는 경우 있거든요. 그걸 봐야 됩니다. 온다, 온다, 온다. 아, 이거 잠깐만 훅을 좀 바꿀까? 야, 이거 햇빛만 나오면 100% 드라이 낚시 될 것 같은데. 먹었다. 아, 야, 폴링에 반응해. 역시 수심을 좀 많이 올렸거든요. 야, 이거 시력이 좋아야 돼. 애들 정말 꿈뻑이거든요. 와, 저것도 입질인데. 수심 더 낮춰야 되겠다. 저 막 마크 때리려고 하잖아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수심을 더 낮출게요. 아, 오늘 자꾸 라인 커트를 안 가져와서 끝에 마무리를 좀 제대로 못하고 있는데. Oh my God. 아이씨. <laughs> 아, 걸렸는데 지금 강제로 당기면서 낚싯대 부러졌어. 대나무. 씨. 아씨, 집에 갔다 와야 돼? 이걸 빼면 되는데 어떻게 빼지? 빼서 임시로 꼽아서 할 수는 있는데 이걸 지금 꼽혀있는 대나무를 일단 어떻게 어떻게 좀 빼볼게요. 집에 좀 갈 수는 없고. 아, 억지로 좀 너무 땡겼다 내 지금. 이런.
다행히 부셔진 거 빼내고, 빼내는 것도 요거 배스 바늘이 있어서 이렇게 끼워서 겨우 빼냈고요. 어떻게 어떻게 해서 <laughs> 다시 꼽아놨어요. 아이씨, 큰일 날 뻔했네. 자, 그리고 채비도 바꿨어요. 약간 dropper 채비. 위에는 카프콘 달고 여기 쫙 해서 밑에 이렇게 하나 더 2단 채비. 아까 보니까 올라와서 때리길래 혹시 때릴까 싶어서 거의 폴링 바이트라서 지금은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빨간 마크만 때리는 건지 얘도 때릴 건지 그건 좀 하면서 바꿔가면서 하죠. 진짜 햇빛 나면 100% 와서 때리거든요. 온다 온다. 오는데? 보인다. 먹으려고 온다 쟤. 그러니까 중층에 떠 있는 걸 먹으려고 지금 자, 폴링 할 때, 야, 되게 잘 봐야 되겠다. 애들도 진짜 빨리 뱉거든요. 입 집어넣었다가 먹는 거 아니면 바로 뱉어버려요. 자동 후킹이 잘 안 됩니다. 오, 봐봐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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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잖아. 아씨, 온다, 온다. <laughs> 확실히 온다. 떨어지는 거 반응하고 온다. <laughs> 막 달려와, 애가. 와, 야, 쳐다만 본다. 수심을 더 줘야 되나? 저 훅이 14번 훅이에요. 조금 커요. 좀 더 보다가 작은 걸로 바꾸겠습니다. 신기한 애들이야. 먹으려고 딱 왔다가 보고 돌아가거든요. 되게 순간 판단력이 좋아요, 생각보다. 훅도 작은 걸로 바꾸고 목줄도 다시 바꿨습니다. 튼튼하게. 잡아도 끊어지진 않을 거예요. 보고 있으면 와요. 와서 입질을 뽀끔뽀끔 하거든요. 근데 못 먹어. 무조건 폴링이에요. 떨어질 때 와. 지금도 와. 야, 보고 가. 아, 새끼들 똑똑하네. 지금도 온다. 와, 이게 안 걸린다고? 지금 되게 자세히 보고 있어요. 애들이 딱 와서 그 훅을 뽀끔뽀끔 하는 걸 보고 지금 챔질을 하려고 하거든요. 그럼 마크가 깜빡깜빡 진짜 미세합니다. 이거 영상으로는 절대 안 보일 거예요. 그걸 보고 지금 챔질 하는 건데 안 걸려요. 잘. 온다 온다. 마크. 와, 아, 카프콘이지. 야, 입만 살짝 댔다가 갔어. 와, 올라오던데 <laughs> 저걸 안 먹네. 좀 더 날씨가 따뜻해서 부유물이 올라와야 돼요. 그러면 그거 좀 먹으면 확실히 때리거든요. 아직까지는 그 상태는 아니에요. 그나마 이 정도 반응해 주는 것도 감사합니다. 그렇지. 아씨, <laughs> 한 마리 잡기 이렇게 힘들어.
응? 지금은 와서 보고 잡은 거거든요. 야, 이 낚싯대 부서질까 싶어 무섭다. 보고 있는데 슥 와요. 차가워. 맨손으로 잡으니까. 몸통 걸림 아니에요. 먹고 나온 거예요. 보이시죠? 너무 차가워. 짜잔. 애들은 깨끗하네. 저 멀리 살려줘야 되겠어. 파장이 저기까지 가서 애들 놀래요. 도망가요. 가! 야, 어디 빠져나가려고 그래? 자리를 이렇게 못 잡냐? 어허, 어디가 분위기가 안 좋은데 <laughs> 너무 흩어지는데? 가지마. 자꾸 어디 가, 이게 얘들아. 뭉쳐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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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마크, 아, 마크가 아니고 카프콘. 아, 때려, 때려. 이야, 본다, 본다. 와, 저걸 안 때린다고? 야, 똑똑하네. 이따가 좀 카프콘도 다른 걸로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. 올라오다 멈추네. 그걸 판단을 한다고? 누가 붕어 보고 머리 나쁘다고 했어? 애들 똑똑합니다. <laughs> 이거 어떡해. 그렇지. 이렇게. 오케이. 먹으러 오는 애들이 있어요. 이건 좀 크다. 뜰채 가져왔지. 낚싯대 부셔질까 싶어서. <laughs> 벌써 휘었네. 부셔질 것 같아. 어휴, 내가 뒤에 잠깐만. 자, 이건 뚜루뽕 하면 낚싯대가 부셔져요. <laughs> 저네들은 그렇게 루어에 반응하지 않습니다. 잘 보이시죠? 다 먹고 나오는 겁니다. 뭐 메탈 바이브, 웜, 몸통 훌치기 아니, 그런 거 아니에요. 플라이 낚시로 하는 게 제일 확실합니다. 맨날 영상만 찍고 사진은 안 찍어. 응. 그냥 얘도 저쪽으로 살릴게요. 제가 낚시하는 곳도 그냥 여기 동네 하천이어서요. 산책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. 여기는 뭐 낚시 금지 구역 그런 것도 아니고요. 떡밥 낚시 금지 그것도 아니에요. 애들이 멀리 가버렸다. 야, 근데 약간 고개를 들고 있는 애들이 있다. 저러면 상청 때릴 수 있는데. 그러니까 일반적인 마커 있죠. 플라이 낚시 마커. 그걸로 하면 물 파장이 강하거든요. 저거 온다, 쫓아온다. 씨, 앉아서 보고 있는 놈이 지금 평강 껴야 되나? 와, 저거 훅 좀 교체해 볼게요.
지금은 그냥 비드 있죠? 빨간색 비드로 그냥 만든 거예요. 이것도 뭐 잘 먹을 때는 잘 먹고 나오거든요. 근데 참 최대한 가볍게 하려고 하는데, 폴링 중에 먹으니까 가볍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혹시나 몰라서 한번 써볼게요. 지렁이에 반응하기 때문에 가지고 있는 훅들이 빨간색 훅들이에요. 떨어지라고. 하나 떨어졌다. 또 떨어졌다. <laughs> 아니, 밑에 자꾸 떨어지냐? 그 말이 아닌데. 낚시할 때는 뻘짓을 하지 말자. <laughs> 입질, 그치. 와, 와서 무네 이제. 어? 응? 떨쳐야 되지? 비 온다. 이럴 줄 알았다, 이씨. 오후에 온다. 오후는 맞긴 하지. 6시에 온다고 했잖아, 이씨. 왜 벌써부터 비가 와? 아, 안 돼. 비 오면 안 보인다고. 아, 맨날 무릎 꿇어. 아, 보이시죠? 다 먹고 나옵니다. 훅 빼고, 훅 빼고. 아, 아유, 방생을 멀리 가서 해야 돼. 씨. 자, 가. 아야. 비가 오기 시작합니다. 지금 시간이 오후 2시쯤 됐는데, 저녁에 비 온다고 했는데 비가 옵니다. 위치를 다시 앞쪽으로 가야 되겠다. 지금 바닥에서 낚는 게 아니에요. 중층이에요.
낚시 봐야겠다.
낚시? 고기 구경할래?
물고기다. 아, 물고기다.
<laughs>
만져. 나도.
냄새 날 건데? 그래도 만질 거야? 자, 한 마리 더. 애들이 이거 만져본대요. 귀여운 애들 지나갔어. <laughs> 애들이 붕어 만지고 싶다고 해서. <laughs> 아, 여기 단점이 화장실이 너무 멀어. 한 마리 정도 더 잡고 근처에서 점심을 간단하게 먹고 화장실도 갔다 오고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.
입질. 와, 쪽 들어갔는데. 자, 다른 훅. 지금은 오스트리치 혈, 레드 혈. 주로 잉어 낚시할 때 이거 많이 쓰고요. 플라이 샵에도 팔고 있습니다. 붕어보다는 잉어가 더 잘 먹혀요. 이거는. 자, 한 마리 더 왔습니다. 오스트리치 혈도 나와줍니다. 야, 시작된다. 이야. 야, 뛰지 마. 자동 빠짐. 다시 방생. 가라. 잡아도 멘트를 못 치겠어. 이게 <laughs> 갤러리 분들이 너무 많아. <laughs> 비 오는데 왜 이렇게 산책을 많이 하시네요. 자, 방금은 오스트리치 혈 red pupa. 자, 그 훅으로 잡았습니다. 점심 먹고 저 카프콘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. 지금은 약간 이끼 패턴이어서 물을 먹으면 좀 생각보다 무겁거든요. 얘도 조용히 착수가 안 돼. 어허, 비가 많이 오네. <laughs> 점심 먹고 왔고요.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? 생각보다 더 많이 옵니다. 올해는 못할 것 같고요. 한 두세 마리만 더 잡고 철수하겠습니다. 이거 다 젖을 것 같아요. 계속 여기 낚시하고 있으면 미친놈으로 볼 것 같아요. 적당히 하다가 빠질게요. 어, 카프콘. 아! 올라와서 카프콘 때렸는데 제대로 못 먹었어. 야, 슬 올라오더니, 야, 저 정도면 걸릴 줄 알았는데, 야, 저게 안 걸린다고? 똑같아요. 밑에 훅 달려있고 카프콘에도 훅이 있습니다. 빗방울 때문에 더 안 보이네. 더 모르겠다, 야. 보는데? 먹었다. 그치, 카프콘 먹었다. <laughs> 카프콘 <laughs> 방금은 드라이 낚시. <laughs> 카프콘 먹고 났어. 야, 우와.
보이시죠? 어? 밑에 훅은 어디 갔어? 밑에 훅이 없네? 카프콘 먹고 나왔습니다. 지금은. 가! 맞아. 훅을 다시 달아야 되겠다, 밑에. <laughs> 미치겠네. 비가 더 많이 와요. <laughs> 진짜 가래. 그러지 말라고. 야, 일주일에 한 번 낚시 온다. 잦아진다. 멈추는 건가? 비? 아싸. <laughs> 이제 보여, 보여. <laughs> 물속 보여. 카프콘 옆에 물방울이 튀니까 이게 입질인지 아닌지 그게 확인이 안 돼요. 확실히 따뜻해져야 돼요. 햇빛 나고 따뜻해지면 막 상천까지 올라와서 많이 때릴 거예요. 폴링 되는 거 거의 다 받아 먹을걸요, 이거. 입질. 아, 씨. 겁나 어렵네. 응? 마크가 좀 깊숙하게 들어가야 보일 정도입니다. 오. 오우, 슈.
붕어예요?
아, 예.
아유, 크게 있네.
구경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. <laughs> 촬영하기가 쉽지 않아요. 비 오는데도 저희가 비가 오시는데도 산책을 많이 하시네요. 한 마리만 더 잡고 철수하겠습니다. 아, 계속 와, 비는. 가기 전에 훅 한번 바꿔볼게요. 훅을 바꿨습니다. 비즈 훅으로. 아, 진짜 조금 하다 가야 될 것 같아요. 더 많이 온다. 뭐야? 뭐야? 물고 있었네? <laughs> 하도 안 보여가지고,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? 응? 마크가 안 보여가지고 살짝 당기니까 물고 있었어. 와, 엄청 예민해졌구나. 아, 야.
야, 터질라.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어이구, 빠졌다. 살짝 걸렸네. 가세요. 방생. 저 녀석으로 영상 마무리 하겠습니다. 이 정도면 충분히 잡았죠. 비가 와서 너무 예민해졌어요. 다음에 한 번 더 올 것 같아요. 아마 날씨 햇빛 나고 할 때 한번 오면 엄청 잘 나올 것 같거든요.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무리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